하남 시민을 위한 오아시스 <laughs> 얼음 냉장고 운영. 하남시에서 물 보충 시간. 다,
많이 보통한다. 다 뭐.
메타세콰이어 길이라고?
응. 우리 저기,
응?
저 입구에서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그 정도 와서 거기서 돗자리 깔고 놀다가 갔어.
뭐?
<laughs> 응?
왜?
거기가 제일 시원해.
요, 요까지 안 그러고.
응. 이게 바람길이 있어. 바람이 부는 통로가. 거기가 제일 시원하대. 다음 주 목요일인가 한 번 더 오기로 했거든? 구름이 여자친구랑.
음.
그때 한번 걸어서 물도 얻어 먹어보고 알려줘야지.
가을에 단풍 나면 이쁘겠네.
그러니까. 나 여기 알려줬더니 너무 좋다고.
응?
너무 좋다고 여기가. 뭐 그냥 감탄해 감탄해. 애들하고도 한번 온다고. 그래도 거기는 딸만 둘이라. 집에 있는데
딸만 둘이라고?
어, 좀 크지?
딸이 어려? 몇 살?
다 컸지. 이십 대 어, 중반.
이십 대라고?
그래서 아, 좀 들고 있어요.
그럼 괜히 또래 돼?
어.
걔, 걔들이 따라오나? <laughs>
아니, 나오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아프고 하잖아, 좀. 지금까지만 아프고 한 십일 일인가 며칠 날 떠냈는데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이십일 일 벌써 아프고 있는 것 같아.
엄마, 엄마가 나?
어, 맞아. 야,
안 먹어서 그래.
그 해장국 먹으러 갈까? 저번에 시장통에 그 뭐지? 거기 추어탕집 있지? 맞나?
집에 가서 밥 먹는다고 나와잖아.
어?
집에 가서 밥 먹고.
집에 가서 밥 먹났다고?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
응. 고등어 구워서 먹는 거야. 장사하는 사람들이
어?
그렇게 막 좋은 재료가 없지. 어,
장사하는 사람들이 이게 돈을 어떻게 벌겠어, 그래가지고. 응?
응?
식당 해가지고 돈 벌겠나, 그래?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 사람 보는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좋은 걸 먹는 게 중요한 거야.
요, 저, 아침에 요 달리기를 왕복하면 삼 킬로미터 아니야?
십오 킬로미터 강나루?
아, 아니, 요까지, 이어서 이까지.
어, 일 점 오 킬로미터야 이거?
그, 음, 일 점 사.
우리 여기 시멘트라.
에?
시멘트라 좀 별로잖아. 아까 흙으로 된 게.
아이, 그거랑 그거랑 뭐 별 차이 없어. 마라톤 사람 맨날 뭐 아스팔트 뛰잖아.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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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다섯.
에? 우리 요리 갔나?
아니, 연못으로 갔지.
요리 연못 아니야?
아니야. 나무로 됐고.
어?
나무 대초로 갔다니. 몰라. 나도 멀어서.
아니야?
나무 대초로 갔다고요. 그래서 여기가 강정, 강정이래, 강정점? 아이, 옷을 손 싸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조심 나온다, 또. 조심 나온다. 꼬맹이 온다, 꼬맹이.
꼬맹이가 산책 나왔어. 엄청 꼬맹인데?
쟤 나이 많아. 나이 많, 많네.
엄청 생각났는데?
예. 딱 보니 나이 많은데.
안녕.
얘, 얘 몇 살이에요?
몇 살이?
얘 나이 열네 살.
열네 살이죠?
몇 살이시네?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나이 많아 보여.
어, 걷는 게 조금 힘들어요.
안녕. 산책 나왔구나.
응?
걷는 걸 힘들어요.
어, 걷는 거 힘들어해.
예.
그치?
아,
열네 살이면 완전 노인이다, 야.
그렇죠. 근데 건강해요, 아직도.
아이고.
아니, 건강해요?
예. 예.
요, 무슨 품종이죠, 얘가?
얘는, 어, 요키하고 마티스, 음, 인데, 예, 저기,
얘들이 오래 살구나. 말티즈가 오래 살아.
예, 마티스 요키, 조그만 거.
어, 요끼.
음.
요키, 요키셔 테리.
음, 요크셔.
아.
예.
음,
이걸 품종을 만들어서,
음.
음,
그, 저, 그, 이름을 목귀라 그래갖고 족보에 올려놨더라고요.
아.
음. 얘, 얘는 다섯 살인데.
아, 애기구나.
어.
아니, 아니, 애기 아니에요. <laughs> 얘 중년이야, 중년.
<laughs> 아이고, 예.
얘, 얘 한 십, 열 살까지밖에 못 살아. 열 살, 열한 살.
아, 괜찮네.
예? <laughs>
얘 이제 칠월 이십오일 지나서 여섯 살이네.
어?
여섯 살.
뭐가 여섯 살이야?
칠월 이십오일 지나서 여섯 살이라고.
얘 태어난 게 칠월 이십오일이야?
얘 생일이, 어, 생일이 칠월 이십오일.
<laughs> 여섯 살이라고? 벌써? 아유.
가자, 가자.
우리 집에 온 지는 몇 년 됐어?
거의 육 년이지. 얘가 오 년 됐나? 두 살 반에 왔잖아.
태어, 응?
두 살 반에.
두 살 반, 두 달 반?
어, 두 달 반.
태어나고 나서 두 달 반에 왔어?
응. 그거 봐야 돼. 그 샵에, 저기 이제 남는가 봐.
음, 음, 음,
둘이 온 거야. 그래가지고 누나가 먼저 팔려 나가고 내가 혼자 남았던 거지.
음, 음,
그래서 막 우리가 쳐다보니까 얼마나 낑낑대는지.
음,
되게 활발해.
음,
미용하러 갔더니 얘 비슷한 애가 하나 있더라고. 노랑인데.
음.
막 난리 났어. 혼자서 그 안에서 뛰어놀고. 음, 밑에 깔아놓은 거 하고 가지고 해가지고 살짝만
얘 자전거 못 타게 하나? 강아지는 괜찮나? <laughs>
그치?
가, 사람하고 자전거하고 하면은 위험해. 부닥쳐.
응, 응.
사고 나. <clears throat>
내가 그래서 얘기했나 봐. 전화를 가지고 이렇게 때, 혀가 완전히 가봐야 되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더라고. 알았어. 안 돼요. 그냥. 뭔가 이게 주장을 해야지. 이거 좀 사모를 만나갖고 얘기를 해야지. 아니, 이게 뭔가를 큰 일을 저질러야, 어?
스타필드 여기 있네.
응?
스타필드 여기 있어. 그 스타필드에 온 사람, 요리, 요리 와도 되겠네.
응?
요 차 세워놓고 요리 와도 되겠어.
그러면 그 돈을 내야 되잖아.
뭐, 스타필드 돈 내나?
주차비. 안 내나?
어, 뭐 사면 안 내지.
아, 안 낸다, 된다.
에?
공소가, 저기. 아. 뭐, 주차비하고 공사를 사람들도 부담 없어. 안 낸다 그래.
음. 음. 음? <laughs> 왜?
응?
집도 덩치 큰데?
응.
그런데 겁도 없이 가?
내 남자인 거고. 여자, 여자. 여자야?
저도 물탱이어가지고.
순해요?
물탱이, 물탱이.
어,
물탱이라고?
음.
음, 음.
예쁘장하게 생겼어.
이름이 뭐죠, 얘?
베리.
베리고, 순, 품종은?
셔틀랜드 십독이라고 이렇게 눈이 틀려요.
어. 눈이?
예.
음.
아,
<laughs>
<laughs> 아이고. 착하네.
안녕.
음,
아저씨.
음, 눈이 틀려?
예. 얘랑, 얘랑, 얘랑 눈이 틀려.
음. 눈이.
그래서 수염도 이쪽은 흰색 수염이고 이쪽은 까만 수염.
아, 눈이 양쪽 틀리다고?
아.
이 눈, 이 눈이.
예, 예. 이게 약간 이쪽이 사파이어 빛이고 잘해서 그렇지.
아, 왜 그럴까?
예, 예.
원래부터 그래요?
그런 품종.
그런 품종도 있어?
예.
눈이 틀리는 건 이상한 건데.
예, 아니에요. 그, 그런 품종.
그런 품종이 있어요, 아예.
예.
그래.
어.
<laughs>
얘 눈이 사람 눈 닮았다. 어? 얘, 얘 사람 눈 닮았어.
다 그래요.
<laughs> 예?
<laughs> 다 그렇게 말해요.
어, 얘, 얘는, 얘는 강아지 눈 같고.
<laughs> 땡글땡글하잖아요.
<laughs> 예, 어. 음.
없어, 간식 없어. 가자.
<laughs> 음, 가.
<laughs> 가세요.
<laughs>
잠깐만.
응? 여기라고?
가자.
응? 불, 불이 들어오네?
가보둥이 찾아. 가자. 이리 가자, 이리 가자.
강아지 큰 놈이 하나 온다. 음.
하는데
음.
그 하면 하면 이게 무서워.
어?
네. 피씨엠 뭐 여러 가지.
음.
얘 시바견이가?
음.
시바견.
음.
시바. 일본 토종개 이름이 시바견이래. 우리 일본개하고 비슷한데.
어디신,
일본.
음.
날렵해.
깔끔하게 생겨가지고 더 똑똑하죠.
내가 말고.
내가
음.